안녕하세요. 동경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세가 전 세계적으로 꺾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도 향후 1, 2주가 급격한 확산 여부를 판가름하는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에서는 코로나19 확진 검사를 받으러 온 사람들의 검사를 의료기관들이 거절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어 일본 국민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검사 대상을 코로나19 확진자 밀접 접촉자, 유행지역 출국 이력이 있는 사람, 37.5도 이상의 발열, 입원이 필요한 폐렴 의심 증상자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준 때문에 코로나19가 의심되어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검사를 거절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SNS를 통해 9살짜리 아이가 며칠 동안 고열을 내고 있는데도 의료기관에서 두 번이나 검사를 거절당한 사례가 발각되었습니다. 도쿄도 내에 거주하는 30대 여성은 9살짜리 장남이 9일간이나 발열이 지속되고 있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지 못한다고 SNS를 통해 한탄하였습니다. 이 9살 아이는 2월 16일에 발열하여 근처 소아과에서 감기약을 처방받았는데 37.5도 이상 열이 지속되었으므로 여성은 귀국자 접촉자 상담센터에 전화 상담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근처 소아과에서 진단을 받으라고 지시를 받고 코로나19 검사는 거절당했습니다. 이 여성은 걱정이 되어 대학병원에 갔는데 거기서 폐렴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 후에도 아이가 열도 기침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 상태가 악화되자 또다시 귀국자 접촉자 상담센터에 전화를 했는데요. 대상이 아니다라며 검사를 다시 한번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疑いのある患者をどんどん野放しにしてというか、もし陽性だったとして外出した時に感染を拡大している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不安を感じて、もうこのままじゃなんか日本にどんどん感染が拡大してしまっているだろうなっていう危機感を感じました。
長男の熱は1週間以上経った今も38度を超え、咳も続いているといいます。
TV에 출연한 한 의사는 자기가 의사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심각한 상황은 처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医者人生30年間、今回ほど怖いことないんですね。
どういうことですか？
つまり検査できない、検査できないから診断できない、診断できなかったら治療もできない、実際に頼んでも検査していただけない。
そうですね。
そこは非常に恐ろしいですね。
恐ろしいです。
일본 정부는 어제 2월 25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 기본 방침을 발표했습니다만 코로나 확산 방지에 대한 실효성이 없는 대책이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 특별조치법과 같은 특별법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 TV commentator는 이웃나라 한국이 검사 체제를 강화하는 등 신속하게 대응을 잘하고 있다며 일본에 뒤처진 상황에 대해 경종을 울렸습니다.
で、韓国はですね、1月の末に臨時立法やってますよ。やたら韓国のことをディスってる人がいるんだけど、この感染症に関しては韓国の危機感の方がよほど日本よりも高いですよね。
そうですね。検査も後の方でやりますけども、韓国の方が全然進んでます。
そうなんですよ。
はい。
だから韓国にできることが日本ができないわけがないので、それこそいつも韓国を、そう、いつも韓国をディスってる人たちは、そこで韓国ディスってる場合じゃないよということを言いたいですね。
人口の面でもね。はい。
2월 25일 현재 한국에서 실시된 PCR 검사 건수는 40,304건, 일본은 1,742건에 불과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지금 도쿄올림픽 개최를 강행하기 위해 필요한 검사를 실시하지 않고 확진자를 축소시켜보려는 정치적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코로나19 사태를 둘러싼 일본 현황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